창덕궁의 내전으로 가겠습니다. 창덕궁 내전은 구중궁궐 가장 깊은 곳에 위치합니다. 내전을 구성하는 전각은 선정전과 더불어 임금의 집무 공간이자 침실이었던 희정당과 그 뒤쪽에 왕과 왕비의 침전인 대조전과 대조전의 부속 건물인 경훈각이 있습니다. 수라간이 대조전 서쪽에 인접해 있어서 함께 돌아봅니다. 먼저 찾아간 곳은 왕의 침전이면서 순조 이후 편전으로도 사용되었던 희정당입니다. 지금의 희정당은 천구백십칠 년 화재 이후 재건한 전각으로 서양식 현관과 부속 건물을 추가로 시설하여 미음자형 구조를 보여줍니다. 조선의 전통 건축 양식에 누각의 지붕 형태를 앞으로 내어 순종의 자동차 생활에 편리한 현관을 만들었습니다. 현관 앞으로 들어가 보는데 더 이상의 출입을 제한하고 있습니다. 마루로 된 복도 뒤편으로 희정당의 편액이 보입니다. 뒤편, 즉 희정당의 뒷모습을 향해 가봅니다. 대조전과 연결된 보랑이 걸음을 방해합니다. 옆으로 시선을 돌리니 희정당에 돌출된 창이 힘들게 붙어 있습니다. 희정당 뒤쪽 모습입니다. 문을 모두 닫아놔서 내부를 볼 수가 없습니다. 문화재청에서 만든 자료를 통해서 실내 모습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빨간색 카페트 위 유럽풍 근대식 가구로 꾸며졌습니다. 양 벽면엔 각각 금강산 만물 초승경도, 총석정 절경도가 걸려 있습니다. 모두 해강 김규진의 작품입니다.
발걸음을 계속 앞으로 나아가 동궐도에 보이는 연못을 가보겠습니다. 희정당 동편 담에서 석구, 즉 돌도랑이 돌출되어 있으나 거기까지인 것 같습니다. 기대했던 연못은 보이지 않고 이렇게 평평한 마당으로 되어 있습니다. 흔적을 찾아보기 어렵습니다. 연못터 가까이에 희정당 마당으로 갈 수 있는 도랑이 있습니다. 들어가 봅니다. 희정당 앞마당에 잔디가 입혀 있습니다. 서양이나 일본과 달리 조선에서 잔디는 죽음입니다. 묘지에만 잔디가 있습니다. 오늘날도 궁궐에서는 훼손과 손실로 없어진 건물 자리에만 잔디를 입혀 놓습니다. 천구백이십 년 이후 이 자리가 줄곧 이런 모습이었을까요? 희정당에 이어 다음은 대조전 일곽입니다. 먼저 선평문을 통해 대조전으로 들어갑니다. 선평은 화평을 세상에 펼친다는 뜻입니다. 대조전입니다. 대조, 즉 크게 만드는 곳일 터이니 선평의 시작은 바로 이곳입니다. 왕비의 침전으로 생활 공간이면서도 내명부 일을 보는 공적 공간입니다. 지붕은 용마루를 두지 않은 무량각 팔짝지붕 전각입니다. 가운데 대청마루를 두고 부부의 침전인 동온돌과 왕비의 침전인 서온돌로 나뉩니다. 대청마루 거실의 앞 퇴간은 기둥 세 칸 크기의 아주 넓은 월대로 출입을 합니다. 대조전도 건물 좌우로 행각을 둘러 몸체 전체를 미음자형으로 감싸고 있습니다. 부속 이각 중 동북쪽에 있는 흥복헌은 천구백십 년 경술국치가 결정되었던 마지막 순종의 어전회의가 있었던 곳입니다.
힘없는 나라의 군주와 이를 기회로 자신의 권부를 취하려는 경술구적의 모습을 저 등불은 어떻게 지켜보았을까요? 어린 순정효 황후가 흘리는 피눈물에 잠시 숙연해집니다. 이렇게 후반기 조선의 영화와 치욕을 이 월대가 나누어 가집니다. 월대 위로 올라가 대조전 내부 모습을 잠깐 보도록 하겠습니다. 실내가 어둡다 보니 자세히 볼 수는 없습니다. 좀 더 자세한 모습은 역시 문화재청의 자료를 빌려서 보겠습니다. 침대와 내부 집기들이 서양식으로 갖추어져 근대화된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대청의 동쪽, 즉 부부 침전벽 위에는 화가 오일영과 이용우의 합작으로 봉황 열 마리가 그려진 봉황도가 걸려 있습니다. 서쪽 벽에는 화가 김은호 등의 합작인 백학도가 걸려 있습니다. 백학도는 백학 열여섯 마리와 십장생들을 표현한 십장생도입니다. 두 그림 모두 왕실의 번영과 장수를 기원하는 마음이 읽혀집니다. 이제 남서쪽으로 난 쪽문으로 나가보겠습니다. 유리창이 있는 저 신식 건물은 수락관입니다. 양식 부엌으로 개조되어 내부 벽면을 타일로 마감하고 오븐도 보이며 수도 시설도 갖추었습니다. 마치 일제가 병합해서 이렇게 좋아지지 않았느냐라고 하는 일제의 억지 홍보 목소리가 들려오는 듯 해서 착잡합니다. 앞에 오른쪽으로 보이는 전각이 대조전의 부속 전각인 경훈각입니다. 동궐도에는 청기와를 얹은 이 층 건물로 그려져 있습니다. 천구백십칠 년 화재로 소실된 것을 경복궁의 만경전을 헐어 옮겨 지으면서 단층 전각이 되고 말았습니다. 대조전과는 보랑으로 연결됩니다.
경훈각 서북쪽 뒤편에는 매우트를 받아내는 화장실 시설을 볼 수 있습니다. 매우는 건강을 체크해보는 좋은 수단이기에 주기적으로 받아 내의원에서 점검합니다. 이를 매화라고도 부릅니다. 주변 꽃담과 화계를 둘러보겠습니다. 당시 이 층에 올라서서 보면 후원을 배경으로 주변 경계와 화계의 화목을 보며 궁중에서 평생을 보내는 스트레스가 많은 부분 해소되었으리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지금, 지금 보이는 모습은 더벅머리로밖에 보이지 않습니다. 꽃담의 높이를 봐도 일 층 전각으로는 어림없습니다. 함원전과의 사이에 놓인 괴석과 노송의 위로가 오히려 더 좋습니다. 함원전은 누각이 아름다운 침전입니다. 청향각 곁에 정성을 들여 치장한 연가가 발길을 잡습니다. 연가에 깃든 이야기는 뒤로 미루고 청향각 뒤편의 모습을 따라 나옵니다. 화계와 꽃담에 눈길을 주며 향하는 걸음은 대조전과 희정당을 오른편으로 두고 내전을 나오는 길이 됩니다. 나오는 길목에 당시 일제의 만행이 떠올라 마음이 아픕니다. 천구백십칠 년 화재로 소실된 전각의 복구를 두고 일제는 조선의 전통 방식과 일본식과 서양식의 조합을 주장하였습니다. 결국 희정당의 현관을 두고 희정당을 가리는가 하면 연못도 아예 없애버렸습니다. 대조전의 솟을지붕도 더 이상 볼 수 없게 되었습니다. 경훈각은 아예 단층으로 하여 화계 꽃담 너머를 볼 수 없도록 하였습니다. 이제 내전 밖으로 나갑니다. 희정당 주위를 잠시 돌아보면서 내전 돌아보기를 모두 마칩니다. 감사합니다. 쉼터나눔의 하은섬입니다.